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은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삼십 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compound 세트로 빨리 끝내겠습니다. 오늘의 운동은 가슴입니다. 오늘 가슴 운동은 덤벨과 케이블만 사용해서 진행합니다. 일단 incline 덤벨 press를 실패 지점까지 수행합니다. 덤벨 press를 하실 때 덤벨을 모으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press와 fly를 확실하게 구별하기 때문에 press를 할 때는 덤벨을 절대 모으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press를 하면 덤벨은 어느 정도 자연히 모이게 됩니다. 실패 지점에서 쉬지 않고 바로 옆에 있는 flat bench에 눕습니다. 그리고 flat bench 덤벨 press를 실패 지점까지 수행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운동을 묶어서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삼 세트까지 최소 횟수 십 회를 넘기며 무게를 계속 올리며 진행합니다. 저는 항상 운동을 시작할 때 바람막이를 입는데 몸의 열을 빨리 올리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이전의 운동과 반대로 진행합니다. 우선 flat bench 덤벨 press를 실패 지점까지 수행합니다.
실패 지점에서 인클라인 벤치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역시 실패 지점까지 수행합니다. 이 운동 역시 삼 세트를 진행합니다. 다음 운동 역시 두 가지를 묶어서 진행합니다. 먼저 incline cable fly를 실패 지점까지 수행합니다. Cable fly를 하실 때는 내가 타겟으로 하는 가슴을 내미셔야 합니다. 저는 지금 윗가슴을 운동하기 때문에 윗가슴을 중력이 작용하는 반대 방향으로 내밀어야 합니다. Cable fly가 끝나면 바로 flat bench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바로 flat bench dumbbell fly를 실패 지점까지 수행합니다. 뒤에 붙여서 하는 운동은 항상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가 가능한 무게를 선택하는 편입니다. 이 운동 또한 삼 세트를 진행합니다. 다음은 flat cable fly를 먼저 합니다. 이 운동은 가슴의 중앙이기 때문에 가슴 가운데를 내밀어야 합니다. 제가 가슴 운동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깨나 겨드랑이가 아니고 가슴 가운데를 내밀어야 합니다. 가슴 가운데만 다 늘어나면 가동 범위는 끝이 나는 겁니다. 케이블 운동의 실패 지점에서 incline dumbbell fly로 넘어갑니다. 저는 지금 카메라 각도를 변경하기 때문에 오래 걸리지만 두 종목을 묶어서 하실 때는 쉬는 시간이 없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분을 두 번 만나야 한 세트가 끝나는 겁니다.
운동 시간은 총 삼십 분 걸렸습니다. 다음엔 팔 슈퍼세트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